기출에서 풀었는데 이 판례가 내가 위헌인지 합헌인지 생각이 안 났어. 그러면 그때 다시 기본서로 돌아가서 아, 이거 합헌이었구나, 또는 이거 선명한 위헌이어야 되는데 내가 기억을 잘 못했구나 라고 점검하는 식으로 기본서를 활용하면 됩니다. 그래서 기출 풀고 다시 기본서로 돌아오는 게 좋다. 지금은 여러분들은 기본서 하고 그 다음에 기출 오엑스 책에 있는 만큼 풀고 나중에 이제 기출을 풀게 되겠죠. 이때 뭐 하면 된다? 다시 이게 골든타임이야. 기출 풀고 기출로 끝낸 사람은 골든타임을 놓쳐. 기출 풀고 짜증이 이빠이 난 마음 상태로 기본서 와가지고 기본서 보면 책에 있네, 위헌이라고 얘기하는데 왜 나는 위헌을 기억을 하지 못할까? 슬픈 마음으로 그 위헌 판례를 째려보는 겁니다. 한 번만 들어도 위헌인 게 선명한 판례가 있고 몇 번을 봐도 위헌인지 합헌인지 헷갈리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런 거를 기출 풀고 나서 기본서 돌아와서 포스트잇 붙이는 겁니다. 거기다. 왜? 그 판례는 내가 한 번 더 봐야 되는 판례니까. 공부량을 내가 볼 거를 인덱스화 하는 겁니다. 그 지금 보면 엄청 붙어 있잖아. 어, 기본서에 이렇게 옆에 보여주세요. 음. 뭐야, 책을 다 붙였어? 기... 이건 좀 많긴 한데. <laughs> 어, 많긴 한데 그래도 전체 페이지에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거 이제 내가 지금 이 포인트를 몰랐다는 거죠. 그럼 거기를 지나갈 때 뭐 포스트잇 붙인 거는 반드시 보고 지나가는 거죠. 그래서 단권화라는 게 여러분들은 단권화를 할 필요가 없어. 왜? 내가 집요하게 단권화를 기본서에 해놓은 거야. 이 기본서는 내가 뼈를 갈아가지고 기출 넣고 최판 넣고, 기출도 나는 단 한 기출도 빠뜨리지 않는단 말이야. 전직렬 기출을 다 본단 말이야. 아직 출제 안 된 최판까지 반영을 해. 그래서 이게 이미 단권화된 책입니다. 딱 공부를 기본서로 하면 되고, 이 기본서가 백 퍼센트로 시작을 하죠. 이거를 점점 구십, 팔십 줄여가는 게 뭐다? 단권화. 기본서를 내 걸로 만들어서 이제 다시는 안 봐도 되는 판례를 점점점 만들어가는 겁니다. 이것도 쉬워. 어떻게 할 거냐? 개념 앞에 보호영역 뭐다? 오엑스 얘기하는 거. 그 다음에 위헌 판례. 이것만 하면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여기다가 합헌 판례 중에 조금 자꾸 놓치는 거 한 이십 퍼센트 더해서 절반짜리 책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시험 직전에 이걸 또 절반으로 줄여. 직전에 열 번, 스무 번도 볼 수 있게 만들어야 돼. 근데 겨우 한두 번 보고 들어간다. 그러면 당연히 떨어질 수 있지. 솔직하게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정말 나를 믿는다면, 나의 그 피땀 눈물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이 기본서로만 공부해도 내가 합격할 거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. 기본서를 점점점 반복하고 단권화해 가면 이 점수 안 나올 수가 없어. 근데 만점은 또 다른 영역이야. 기본서와. 왜? 모르는 판례가 나오고 제한된다, 제한되지 않는다, 개수형, 명확성원칙 막 이런 거 처음 보는 판례들이 수두룩 나와. 센스 발휘를 해야 되는 문제가 한두 개 나오기 때문에 만점 맞기는 어려워요. 근데 어떤 시험이든 한두 개 빼고는 다 맞을 수 있어요. 뭘로? 기본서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 자, 해봅시다.